송대관 선배가 나보다 상탄 트로피가 많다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더 많을 거래 아마?
송대관보다 상이 더 많다는 태진아, 두 사람의 상반된 주장? 그렇다면 직접 알아보는 게 정답이다.
상 갖고는 송대관 선배하고 나하고 티격태격 안 하려고 그래요. 송대관 선배. 왜냐하면 뭐 보시다시피 뭐 상으로는 본인이 알기 때문에 송대관 선배가 나한테 상은 저하고 얘기 안 하려고 그래요.
태진아의 말처럼 벽장 가득 채워진 것은 다름 아닌 트로피들. 오랜 가수 생활과 최고의 자리를 입증하는 태진아의 보물들이다.
여기 있는 상 중에 송대관 씨 없는 거 진짜 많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비슷비슷하지 않으세요? 제가 송대관 선배님 집에 갔었는데 트로피 진짜 많던데?
송대관 씨 집에 트로피
네.
50개 안 될 거래요.
아, 그래요?
제가 알기로는.
제가 갔었는데 한 요 정도.
200개예요, 저는 지금 이게.
이게 200개예요?
네, 200개가 넘어요. 상으로 송대관 씨하고 나하고 얘기하면 안 돼.
깔끔하게 상을 정리해놓은 태진아.
야, 재미있는 건 아마 태진아 씨는 한눈에 다 볼 수 있게끔 쫙 펴놨을 거예요. 저는 겹겹이 쌓여있잖아요. 지금 세 겹씩. 이렇게. 남들 이렇게 펴놓잖아요. 저는 뭐 2중, 3중으로 막 그냥 구겨 넣어 있죠.
반면 송대관은 상을 대충 보관한다.
예.
워낙 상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겹겹이 쌓아둬야 벽장에 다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 두 사람 어쨌든 상복 한번 대단하다.
제가 가장 애끼는 상중이 상에 여기에 있어요. 이게 이제 제가 76년도 가수왕 수상하면서, 76년도 가수왕 수상하면서 3관왕을 했어요.
음,
그게 저런 트로피, 저 하나, 둘, 옆에 또 하나 있죠. 이렇게 세 개를 받았는데, 3관왕. 야, 그때 당시에는 진짜 드문 일이었죠. 10대 가수 최고 인기 가요 가수왕.
어떤 노래?
해뜰 날. 태진하고는 한 노래를 가지고 한 해에 그 시상식에서 세 번을 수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죠.
선배님 이 많은 트로피 중에 가장 좀 아끼시는 거 있으세요?
가장 아끼는 거요?
네, 가장 요 트로피는 내 인생에 이건 정말 네,
가장 아끼는 건 신인상이죠. 왜냐하면 10대 가수상은 뭐 보시다시피 너무 많으니까 매년 매년 탈 수 있는 거니까.
너무 받으셨으니까. 네, 그걸
근데 신인상은 그해 못하면 못하는 거잖아요.
신인상. <laughs> 왜요? 왜요?
뭔 신인을 거치는 건 당연한 거지. 뭐 신인상.
SBS에서 강심장에서 아마 강심장상을 송대관 선배가 못하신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저는 있잖아요.
그죠. 그럼 이거는 이제 입담이 선배님이 더 세시다는 거 아닌가요?
아무래도.
그건 동의하세요?
그것은 상이라기보다는 너무 입이 절로 찢어진 입으로 너무 짓거렸다는 거지. 무슨 상이야.
저축상은 아마 없을걸요? 제가 알기로는.
아, 저축상은 선배님만 있고.
내가 볼 때 저축 표창장은
네. 선배님만.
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.
저축상?
예, 표창장을 <laughs> 저축상을 보여주시면서 이건 없을 거라고.
그렇죠. 뭐 저축은 저는 돈을 그렇게 많이 밝히고 따라다니는 사람은 아니에요. 성격이. 저는 그 모든 재산 같은 것도 이제 아니면 수익 같은 것도 전부 우리 집사람한테 그냥 맡기고 또는 관리하게끔 해서 돈을 잘 안 만지니까 좀 그런 성격 차이가 있겠죠.
음, 음, 음,
근데 그 친구는 막 돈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하니까 좀 그런 차이점이 성격의 차이 있죠.
송대관 선배가 이게 없을 거예요. 송대관 선배 뮤직비디오를 찍질 않았기 때문에 비디오 페스티벌 상 이게 없을 거예요. 제가 이제 사랑은 아무나로 뮤직비디오 상 탄 거거든요.
음.
응? 잊을 수 없는 상이죠.
어, 이 메달은 뭐예요?
이게 이제 일본에서 제가 제42회 일본 유선 대상에서 장려상 탄 거예요.
예.
한국에서 모든 걸 다 접고 일본에 도전한 거니까 그때 상 탄 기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.
42회 일본 유선 대상에서 장려상을 받은 태진아. 일본에서 그의 인기는 최장년 데뷔 가수로 6주 동안 1위를 할 정도로 대단했다고.
왜 송대관 씨는 태진아 씨처럼 일본에 가서 노래 안 부르니까?
예.
그 일본에 가면 뭘 한다고 손님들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 스미마생 그래야 한다고.
스미마센.
내가 뭘 잘못해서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인사하고 다니고.